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평생 모은 돈을 잃고 있습니다. 범인은 잡히지 않고 돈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시한폭탄을 안고 살고 있어요. 한 해에만 이만 명이 이 범죄의 피해자가 됐어요. 하루 평균 오십오 명입니다. 피해액은 사조 원이 넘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계약이 끝나는 순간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할 가구들입니다. 오늘은 전세 사기라는 이름의 합법적 강도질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막을 수 있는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전세 사기가 뭔지부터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전세 사기는 집주인이 전세금을 돌려줄 의사나 능력이 없으면서 전세 계약을 맺는 범죄예요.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하나는 처음부터 사기를 칠 목적으로 집을 사는 경우죠. 다른 하나는 처음에는 정상이었지만 집값이 떨어지면서 전세금을 못 돌려주게 된 경우입니다. 법적으로는 다르지만 피해자 입장에서는 똑같습니다. 돈을 못 받는 거니까요. 숫자로 보면 더 충격적입니다. 이천이십 년까지만 해도 전세 사기 피해 신고가 연 이천 건 정도였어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오천 건으로 늘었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일만 건을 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만 건이 넘었어요. 삼 년 만에 열 배 증가한 겁니다. 왜 이렇게 급증했을까요? 금리가 오르고 집값이 떨어지면서 전세금을 돌려줄 수 없는 집주인들이 폭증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갭투자를 한 사람들이 줄줄이 무너졌어요. 갭투자가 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갭은 집값과 전세금의 차이예요. 십억짜리 집을 전세 구억에 놓으면 갭이 일억입니다. 갭투자는 이 일억만 가지고 십억짜리 집을 사는 겁니다. 어떻게 가능할까요? 간단해요. 집을 사면서 전세금 구억을 받고 나머지만 자기 돈으로 내는 거죠. 집값이 오르면 큰 돈을 법니다. 이천십구 년에 인천에서 십억짜리 아파트를 자기 돈 일억으로 샀어요. 이천이십일 년에 그 집값이 십오억이 됐습니다. 자기 돈 일억으로 오억을 번 거예요. 이 이야기가 퍼지자 사람들이 미쳤어요. 나도 갭투자 해야겠다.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일 년 갭투자 열풍이 불었습니다. 특히 인천, 경기도 신도시에서 심했어요. 빌라 시장도 난리였죠. 왜 빌라였을까요? 빌라는 아파트보다 전세금 비율이 높았거든요. 오억짜리 빌라를 전세 사억 오천에 놓을 수 있었어요. 갭이 오천밖에 안 됩니다. 자기 돈 오천으로 오억짜리 집을 열 채 살 수 있는 거죠. 실제로 그렇게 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여기서 전세 사기의 구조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A씨가 이천이십 년에 인천의 빌라 열 채를 샀어요. 총 오십억 원어치입니다. 자기 돈은 오억만 넣었어요. 나머지 사십오억은 전세금으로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괜찮았어요. 집값이 올랐으니까요. A씨는 종이 위에서 십억을 번 거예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문제가 시작됩니다. 금리가 일 년 만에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금리가 오르자 집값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빌라 가격이 떨어지면서 A씨의 빌라 열 채는 총 사십오억이 됐습니다. 근데 전세금은 얼마죠? 사십오억입니다. 집을 다 팔아도 전세금을 못 돌려주는 상황이 된 거예요. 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세입자들의 계약이 이천이십삼 년에 끝난다는 겁니다. 세입자들이 전세금을 돌려달라고 하는데 A씨는 돈이 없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잠적했습니다. 전화를 끄고 연락을 차단했어요. 세입자 열 가구는 하루아침에 집과 돈을 동시에 잃었습니다. 이게 갭투자 전세 사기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집값이 오를 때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집값이 떨어지면 시스템 전체가 무너집니다. 수학적으로 불가능한 거예요. 집을 급하게 팔면 시세보다 싸게 팔리죠. 경매로 넘어가면 더 싸게 팔립니다. 결국 세입자들이 손해를 보는 겁니다. 더 악질적인 사기도 있습니다. 바로 빌라왕 사건이에요. 이천이십삼 년에 전국을 떠들썩하게 만든 사건이죠. 범인들은 처음부터 사기를 칠 계획이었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신축 빌라를 여러 채 지었어요. 한 동에 열 가구 정도 들어가는 빌라를 서울, 인천, 경기도에 수십 채 지었습니다. 건축비는 어떻게 마련했을까요? 은행 대출로 받았어요. 건축 대출은 건물 가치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빌라가 완공되면 세입자를 구합니다. 전세로요. 세입자는 깨끗한 신축 빌라니까 좋다고 계약했죠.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범인들은 전세금을 받고 은행 대출을 갚지 않았어요. 그냥 가지고 도망간 겁니다. 빌라 오십 채면 수백억입니다. 실제로 이들이 가로챈 돈이 수천억 원으로 추정돼요. 피해자는 수백 명이고요. 세입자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 년 뒤 계약이 끝나고 전세금을 돌려달라고 했습니다. 집주인은 연락이 안 됐어요. 알고 보니 집에는 은행 대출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집주인이 대출을 안 갚았으니까요. 집은 경매로 넘어갔고 은행이 먼저 돈을 가져갔습니다. 세입자들은 전세금의 절반도 못 받았어요. 심한 경우는 한 푼도 못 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에이치유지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한 사람들은 일부라도 받았지만 가입 안 한 사람들은 완전히 날렸죠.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는 더 교묘한 수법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신탁 전세 사기라는 게 있어요. 신탁은 원래 건물을 안전하게 관리하려고 만든 제도예요. 건물주가 신탁회사에 건물을 맡기면 신탁회사가 관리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악용하는 거예요. 사기범들이 신탁 등기를 해놓고 이 건물은 신탁돼 있으니까 안전합니다 라고 속입니다. 세입자들은 신탁이라는 말만 듣고 안심하고 계약해요. 근데 나중에 보면 신탁회사는 유령회사거나 아예 사기범이 만든 페이퍼 컴퍼니입니다. 실제 사례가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초에 경기도 의정부에서 터진 사건입니다.
한 건설업자가 신축 빌라 다섯 개 동을 지었어요. 총 오십 가구입니다. 신탁 등기를 해놓고 세입자를 모집했죠. 신탁되어 있으니까 안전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세입자 오십 가구가 전세로 입주했습니다. 총 백오십억 원이었어요. 그런데 육 개월 뒤에 알고 보니 신탁회사는 사기범이 만든 유령회사였습니다. 건물에는 은행 대출이 건물 가치의 구십 퍼센트나 설정돼 있었고요. 사기범은 전세금을 들고 잠적했습니다. 세입자 오십 가구는 하루아침에 돈을 잃었어요. 또 다른 수법으로 역전세난 사기가 있습니다. 역전세난은 전세금이 집값보다 비싸지는 현상이에요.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집값이 떨어지는데 전세금은 그대로니까 발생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집값 십억, 전세 팔억이었던 집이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에 집값이 칠억으로 떨어졌는데 전세금은 여전히 팔억입니다. 집을 팔아도 전세금을 못 돌려주는 상황이죠. 이걸 악용하는 사기범들이 있어요. 사기범들은 역전세 상태의 집을 골라서 삽니다. 집값보다 싸게 사는 거예요. 집값 칠억, 전세금 팔억인 집을 경매로 오억에 삽니다. 그리고 기존 세입자에게 전세 계약 연장하실래요? 전세금 그대로 해드릴게요 라고 제안합니다. 세입자는 이사 가기 귀찮으니까 계약을 연장해요. 사기범은 자기 돈 오억으로 전세금 팔억을 받은 셈이 됩니다. 삼억이 남는 거죠. 이걸 스무 채 반복하면 수십억을 챙길 수 있어요. 이 년 뒤 세입자가 전세금을 돌려달라고 하면 사기범은 잠적합니다. 깡통 전세도 심각한 문제예요. 깡통 전세는 집값에서 선순위 채권을 뺀 금액이 전세금보다 적은 경우를 말합니다. 쉽게 말해 집을 팔아도 전세금을 못 돌려주는 상황이에요. 집값 오억에 은행 대출 사억, 전세금 삼억인 집이 있다고 해보죠. 겉으로 보면 괜찮아 보입니다. 근데 집이 경매로 넘어가면 문제가 생겨요. 경매가가 보통 시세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니까 삼억 오천에 팔립니다. 은행이 사억을 가져가려고 하는데 집값이 삼억 오천밖에 안 되니까 은행이 다 가져가요. 세입자는 한 푼도 못 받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깡통 전세가 얼마나 될까요? 정확한 통계는 없지만 업계 추정으로는 서울에만 십만 가구가 넘는다고 해요. 전국으로 치면 삼십만 가구 이상일 겁니다. 이게 다 시한폭탄이에요. 계약이 끝나고 전세금을 돌려받으려고 할 때 못 받는 사람들이 속출할 겁니다. 집주인이 의도적으로 사기를 친 게 아니어도 결과적으로 세입자는 돈을 못 받아요. 이게 전세 시스템의 구조적 문제입니다. 전세금 반환 지연, 사기도 늘고 있습니다. 이건 아주 교묘해요. 집주인이 계약 만료일에 전세금을 안 돌려주는 거예요. 죄송한데 다음 달에 줄게요. 지금 돈이 좀 묶여 있어서요. 세입자는 한 달 정도야 기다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한 달이 지나도 안 줘요. 미안해요.
이번 달 말에는 꼭 드릴게요. 또 미루는 거죠. 이게 삼 개월, 육 개월 계속됩니다. 그 사이 세입자는 새 집에 이사를 가야 하는데 돈이 없으니까 대출을 받아요. 이자가 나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시간이 지날수록 집주인이 재산을 빼돌린다는 거예요. 집주인은 전세금을 돌려줄 생각이 없습니다. 그 시간 동안 재산을 처분하고 명의를 이전하고 해외로 빼돌려요. 육 개월쯤 지나면 집주인이 완전히 잠적합니다. 세입자가 소송을 걸어도 집주인한테 재산이 없으니까 받을 게 없어요. 이런 수법이 이천이십사 년에 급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정말 돈이 없어서 못 주는 집주인과 사기를 치는 집주인을 구분하기 어려워졌거든요. 다주택자 연쇄 파산 사기도 있습니다. 한 사람이 집을 열 채, 스무 채 갭투자로 샀어요. 각 집마다 전세 세입자가 있습니다. 집값이 떨어지면서 이 사람이 파산 위기에 처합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열 채를 한꺼번에 못 지키니까 일부는 포기하고 일부만 지키려고 해요. 전세금을 못 받는 세입자와 받는 세입자가 생기는 겁니다. 누가 못 받을까요? 나중에 계약한 사람들이에요. 집주인은 먼저 계약 만료되는 집부터 전세금을 돌려주려고 합니다. 나중 집은 돈이 없으니까 못 줘요. 이게 연쇄 파산으로 이어집니다. 실제 사례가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부산에서 터진 사건입니다. 한 사십 대 남성이 부산과 경남 지역의 아파트 열다섯 채를 갭투자로 샀어요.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에 산 겁니다. 각 아파트마다 전세 세입자가 있었죠. 이천이십삼 년부터 계약이 순차적으로 만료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세 채는 전세금을 돌려줬어요. 근데 네 번째부터 돈이 없었습니다. 집을 팔려고 해도 집값이 떨어져서 전세금보다 싸게 팔리니까 손해예요. 결국 팔 채의 세입자들은 전세금을 못 받았습니다. 총 피해액이 삼십억이 넘어요. 집주인은 개인 파산 신청을 했고 세입자들은 일부만 받거나 아예 못 받았습니다. 왜 이런 사기가 가능했을까요? 시스템에 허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등기부등본에 전세금이 표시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집에 근저당이 얼마나 설정돼 있는지는 나오지만 전세금이 얼마인지는 안 나옵니다. 그래서 세입자는 자기가 받을 전세금이 안전한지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예를 들어볼까요? 집값 오억짜리 빌라에 은행 근저당 사억이 설정돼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갭이 일억이니까 안전해 보이죠. 근데 실제로는 전세 세입자가 세 명 있고 전세금이 총 사억 오이에요. 이런 상황을 세입자는 알 수가 없습니다. 전세권 설정을 잘 안 한다는 것도 문제예요. 전세권은 법적으로 세입자의 권리를 보호하는 제도입니다. 전세권을 설정하면 등기부등본에 표시되고 경매 때 우선권을 갖죠. 근데 대부분의 세입자가 전세권을 설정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복잡하고 귀찮고 비용도 들기 때문입니다. 집주인도 꺼립니다. 전세권이 설정되면 집을 팔기 어려워지니까요. 그래서 대부분 전세권 없이 계약합니다. 이게 큰 실수예요. 확정일자만 믿는 것도 위험합니다. 확정일자는 전세 계약서에 날짜를 찍어주는 제도예요. 경매 때 우선권을 주기 위한 거죠. 근데 확정일자가 있어도 선순위 근저당보다 후순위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은행 대출이 먼저 설정돼 있으면 은행이 먼저 돈을 가져간다는 거예요. 세입자는 나중에 남는 돈만 받습니다. 집이 경매로 팔렸는데 은행 근저당과 집값이 비슷하면 세입자는 한 푼도 못 받아요. 확정일자가 있어도 소용없습니다. 집주인 신원 확인이 안 된다는 것도 큰 문제예요. 집주인이 누군지, 다른 집은 몇 채나 있는지, 갭 투자를 했는지 이런 정보를 세입자가 알 수 없어요. 등기부등본에는 집주인 이름만 나옵니다. 그 사람이 다른 집을 몇 채나 갖고 있는지는 안 나와요. 실제로 빌라왕 범인들은 수십 채의 빌라를 갖고 있었지만 세입자들은 몰랐습니다. 알았다면 계약하지 않았겠죠. 부동산 중개인의 책임이 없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중개인은 계약만 성사시키면 중개 수수료를 받아요. 그 이후에 무슨 일이 생기든 책임지지 않습니다. 심지어 중개인이 전세 사기에 가담하는 경우도 있어요. 집주인과 짜고 세입자를 속이는 거죠. 중개인이 이 집 안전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말하면 세입자는 믿습니다. 근데 나중에 사기인 게 밝혀져도 중개인은 저도 몰랐어요 라고 하면 끝이에요. 법적으로 처벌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허점들을 악용해서 전세 사기가 판을 칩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경찰에 접수된 전세 사기 사건만 이만 건이 넘어요. 실제로는 더 많을 겁니다. 신고 안 한 사람도 많으니까요. 피해액은 공식적으로 사조 원이지만 비공식적으로는 십조 원이 넘는다는 추정도 있습니다. 대한민국 가구 수가 이천만 가구인데 그중 영 점 일 퍼센트가 전세 사기 피해를 당한 거예요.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정부는 뭘 했을까요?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부랴부랴 대책을 내놨습니다. 에이치유지 전세보증보험 한도를 늘렸어요. 서울 기준 삼억에서 사억으로 올렸습니다. 근데 서울 전세가 오억 육억 하는데 사억만 보장하면 소용없어요. 나머지는 날아가니까요. 전세 사기 특별법도 만들었습니다. 전세 사기범을 더 강하게 처벌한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미 일어난 사기는 어떻게 할까요? 피해자들은 이미 돈을 잃었는데요. 전세금 반환 지원 제도도 만들었습니다. 정부가 피해자들에게 대신 돈을 빌려주는 거예요. 이자는 일, 이 퍼센트로 낮게 책정했죠. 근데 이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빌려주는 거지 주는 게 아니에요. 결국 갚아야 합니다. 피해자 입장에서는 전세금도 못 받고 대출까지 떠안는 거예요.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물이 새는 배에 물 퍼내는 격이죠. 진짜 문제는 시스템 자체에 있습니다.
전세라는 제도가 시대에 맞지 않는 거예요. 집값이 계속 오를 때는 작동했지만 집값이 떨어지면 무너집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금리가 오르고 집값이 떨어지자 전세 시스템이 붕괴하기 시작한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금리가 또 오르거나 집값이 또 떨어지면 제이, 제삼의 전세 사기가 터질 겁니다. 그렇다면 세입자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세 사기를 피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등기부등본을 꼼꼼히 확인하는 겁니다. 등기부등본은 인터넷으로 쉽게 뗄 수 있어요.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 들어가면 천 원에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등기부등본에서 뭘 봐야 할까요? 소유자가 누군지 확인해야 합니다. 계약하려는 사람이 진짜 집주인인지 봐야 해요. 가끔 집주인이 아닌 사람이 사기를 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저당 설정 금액은 제일 중요합니다. 근저당이 뭐냐면 은행 대출을 담보로 잡은 겁니다. 집값 십억짜리 집에 근저당 칠억이 설정돼 있다면 은행 대출이 칠억이라는 뜻이에요. 전세금 육억을 맡기려고 하는데 근저당이 칠억이면 위험합니다. 왜 그럴까요? 집이 경매로 넘어가면 은행이 먼저 칠억을 가져가요. 집이 십억에 팔려도 당신은 삼억밖에 못 받습니다. 집이 팔억에 팔리면 일억밖에 못 받고 칠억 이하로 팔리면 한 푼도 못 받습니다. 안전한 기준이 뭘까요? 전세금이 집값에서 근저당을 뺀 금액보다 적어야 합니다. 집값 십억, 근저당 오억이면 갭이 오억이에요. 전세금 사억이면 안전합니다. 경매로 넘어가도 전세금을 돌려줄 수 있으니까요. 근데 전세금이 오억이면 위험해요. 경매는 보통 시세보다 싸게 팔리거든요. 안전마진을 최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두는 게 좋습니다. 가압류나 가등기가 있는지도 확인하세요. 가압류는 채권자가 집을 임시로 묶어놓은 거예요. 집주인이 빚이 있다는 뜻입니다. 가등기는 소유권 이전을 미리 예약한 거예요. 둘 다 빨간 신호입니다. 가압류나 가등기가 있는 집은 절대 계약하지 마세요. 나중에 큰일 납니다. 집주인이 곧 풀 거예요 라고 말해도 믿지 마세요. 풀고 나서 계약해도 늦지 않습니다. 등기부등본 확인했으면 다음으로 집주인 신원을 확인하세요. 직접 만나서 대화해보는 겁니다. 이 집 말고 다른 집도 있으세요? 물어보세요. 만약 집이 여러 채 있다고 하면 조심해야 해요. 특히 최근 이, 삼 년 사이에 여러 채를 샀다면 갭 투자일 가능성이 큽니다. 언제 이 집을 사셨어요? 이것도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샀다면 집값 최고점에 산 거예요. 지금은 집값이 떨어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대출은 얼마나 있으세요? 이 질문에 집주인이 불편해하면 의심해야 해요. 정상적인 집주인이라면 숨길 이유가 없습니다. 등기부등본에 다 나오니까요. 대답을 회피하거나 화를 내면 계약하지 마세요. 집을 왜 전세로 놓으세요? 이것도 물어보세요. 정상적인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해외로 나가서요. 다른 집으로 이사 가서요. 이런 답이 나와야 해요. 대답이 애매하거나 이상하면 조심하세요. 전세 보증보험은 필수로 가입해야 합니다. 에이치유지나 에스지아이에서 제공하는 보증보험이에요. 비용은 전세금의 영 점 일이팔 퍼센트 정도입니다. 전세금 삼억이면 이 년에 약 칠십만 원이에요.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전세금을 잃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보증보험에 가입하면 집주인이 전세금을 못 돌려줘도 보증기관이 대신 돌려줘요. 한도가 있긴 하지만 전혀 못 받는 것보다는 훨씬 낫죠. 보증보험 가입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보증 승인이 안 나는 경우가 있어요. 집에 근저당이 너무 많으면 승인이 거부됩니다. 이런 집은 애초에 계약하지 말아야 해요. 보증보험 승인이 안 난다는 건 그만큼 위험하다는 뜻이니까요. 계약 전에 미리 보증보험 상담을 받아보세요. 에이치유지나 에스지아이에 전화하면 상담해줍니다. 이 집에 전세 계약하려고 하는데 보증 가능한가요? 물어보면 돼요. 전세권 설정도 고려해야 합니다. 전세권은 법적으로 세입자의 권리를 보호하는 제도예요. 전세권을 설정하면 등기부등본에 표시되고 경매 때 우선권을 갖습니다. 근저당보다 후순위지만 확정 일자보다는 강력해요. 비용이 좀 들긴 합니다. 등기 비용으로 수십만 원 나가고 국민주택채권도 매입해야 해요. 하지만 안전을 생각하면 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특히 전세금이 큰 경우에는 꼭 하는 게 좋아요. 계약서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표준 전세 계약서를 사용하세요. 인터넷에서 다운받을 수 있어요. 특약 사항을 잘 봐야 합니다. 이상한 조항이 있으면 절대 사인하지 마세요. 전세금 반환 시기를 집주인 사정에 따라 연기할 수 있다. 이런 조항이 있으면 안 됩니다. 계약 만료일에 전세금을 반환한다고 명확히 써야 해요. 집주인이 전세금을 못 돌려주면 세입자가 집을 처분할 수 있다. 이런 조항도 넣으면 좋습니다. 확정일자는 무조건 받으세요. 계약하자마자 바로 주민센터에 가서 확정일자를 받아야 해요. 하루라도 늦으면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확정일자는 날짜 순서로 우선권이 정해지거든요. 하루 늦으면 다른 세입자보다 후순위가 될 수 있어요. 전입신고도 바로 하세요. 전입신고를 해야 대항력이 생깁니다. 대항력은 법적으로 세입자를 보호하는 힘이에요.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다음 날 오전 영 시까지 다 맞춰야 합니다. 이게 법적으로 보호받는 시점이에요. 주변 시세도 확인해야 합니다. 부동산 앱이나 국토부 실거래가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같은 동네, 같은 평형대의 전세금이 얼마인지 봐야 합니다. 시세보다 전세금이 너무 높으면 의심해야 해요. 예를 들어 주변이 다 전세 이억인데 이 집만 삼억이면 이상한 겁니다. 왜 높을까요? 집이 특별히 좋거나 아니면 사기일 수 있어요. 집주인에게 물어보세요. 왜 주변보다 비싸요? 합리적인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신축 빌라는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세 사기의 대부분이 신축 빌라였어요. 왜 그럴까요? 신축이라서 깨끗하고 좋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함정이 많습니다. 건축 대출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고 건물주가 갭투자로 지은 경우도 많아요. 신축 빌라 계약할 때는 더욱 꼼꼼히 확인하세요. 건축주가 누군지, 건축 대출은 얼마나 남았는지, 다른 호수는 전세로 나갔는지 월세로 나갔는지 다 물어봐야 합니다. 재건축 지역이나 재개발 지역도 위험합니다. 재건축이 확정되면 집값이 올라서 좋지만 불발되면 집값이 폭락해요. 전세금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재건축 진행 중인 집은 계약하지 않는 게 좋아요. 나중에 강제로 이사 가야 할 수도 있고 보상도 제대로 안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 계약하고 싶으면 재건축 일정을 정확히 확인하고 보상 조건을 계약서에 명시하세요. 부동산 중개인을 맹신하지 마세요. 중개인은 거래 성사가 목적이에요. 내 편이 아닙니다. 중개인이 이 집 안전해요 라고 말해도 직접 확인해야 해요. 등기부등본 떼고 집주인 만나고 보증보험 상담받고 주변 시세 확인하세요. 중개인이 귀찮아하거나 말리면 오히려 의심해야 합니다. 좋은 중개인이라면 세입자를 위해 꼼꼼히 확인해 줄 거예요. 그런 중개인을 찾으세요. 만약 전세 사기를 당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즉시 경찰에 신고하세요. 전세 사기는 범죄입니다. 형사 고소를 해야 해요. 민사 소송도 병행하세요. 전세금 반환 소송을 걸어야 합니다. 시간이 걸리지만 안 하면 한 푼도 못 받아요. 전세 보증보험에 가입했다면 보증기관에 연락하세요. 에이치유지나 에스지아이에 전화해서 보증금 지급을 신청하면 됩니다. 서류가 필요하니까 미리 준비하세요. 정부 지원 제도도 알아보세요. 전세 사기 피해자를 위한 대출 지원이 있어요. 금리가 일, 이 퍼센트로 낮습니다. 당장 살 집이 없으면 임시 거처 지원도 받을 수 있어요. 지자체마다 다르니까 주민센터에 문의하세요. 피해자 모임에 가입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혼자 싸우기 어렵습니다. 같은 피해를 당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집단 소송을 하면 유리해요. 인터넷에 전세 사기 피해자 카페나 모임이 있으니 찾아보세요. 언론에 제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전세 사기는 사회적 문제예요. 언론에 알려서 여론을 환기시켜야 합니다. 그래야 정부도 움직이고 법도 바뀝니다. 티비 뉴스나 신문에 제보하면 취재해줘요. 익명으로도 할 수 있으니 부담 갖지 마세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시간이 오래 걸려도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포기하면 범인들이 웃어요. 끝까지 물고 늘어져야 조금이라도 받을 수 있습니다. 전세 사기를 막으려면 시스템이 바뀌어야 합니다. 정부가 해야 할 일이 많아요. 등기부등본에 전세금 정보를 표시해야 합니다. 지금은 근저당만 나오는데 전세금도 나와야 해요. 그래야 세입자가 안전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세권 설정을 의무화해야 합니다. 일정 금액 이상 전세는 무조건 전세권을 설정하도록 법을 만들어야 해요. 비용은 정부가 지원하면 됩니다. 전세보증보험 가입을 의무화해야 합니다. 지금은 선택이지만 의무로 만들어야 해요. 자동차 보험처럼요. 그래야 세입자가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 중개인의 책임을 강화해야 합니다. 중개인이 제대로 확인 안 하고 사기 계약을 중개하면 처벌해야 해요. 지금은 책임이 없다시피 하니까 무책임하게 중개하는 겁니다. 중개인에게 조사 의무를 부과하고 위반 시 자격 정지나 벌금을 물려야 합니다. 집주인의 다주택 정보를 공개해야 합니다. 집주인이 집을 몇 채나 갖고 있는지, 갭투자를 했는지 이런 정보를 세입자가 알 수 있어야 해요. 개인정보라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공익을 위해서는 필요합니다. 선진국에서는 다 공개하거든요. 전세금 상한제도 고려해야 합니다. 집값 대비 전세금 비율을 최대 칠십 퍼센트로 제한하는 거예요. 그 이상 받지 못하게 법으로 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갭 투자를 막을 수 있어요. 근본적으로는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해야 합니다. 선진국처럼 월세 중심 시장으로 바뀌어야 해요. 전세는 시대에 맞지 않는 제도입니다. 집값이 오를 때만 작동하는 시스템이에요. 이제는 월세가 대세가 되어야 합니다. 물론 쉽지 않아요. 세입자 보호 법률을 강화해야 하고 월세 소득세 제도를 손봐야 하고 집주인과 세입자의 권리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시간이 걸리겠지만 방향은 그쪽이어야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전세 사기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금리는 여전히 높고 집값은 불안정하고 전세금을 못 돌려주는 집주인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앞으로도 제이, 제삼의 빌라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경계를 늦추면 안 됩니다. 전세 계약할 때마다 꼼꼼히 확인하고 의심스러우면 계약하지 말아야 해요. 내 돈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 정부나 법이 지켜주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전세 사기는 남의 일이 아닙니다. 당신도 당할 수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에 피해당한 이만 명도 자기는 안 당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조심하고 또 조심하세요. 계약서에 도장 찍기 전에 열 번 확인하세요. 집주인이 급하게 계약하자고 하면 오히려 의심해야 합니다. 좋은 집은 급할 이유가 없어요. 전세금은 평생 모은 돈이고 부모님께 빌린 돈이고 은행 대출입니다. 한번 잃으면 다시 모으기 어려워요. 전세 사기범들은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수법이 나오고 더 교묘해지고 있어요. 우리도 똑똑해져야 합니다. 금융 문맹에서 벗어나야 해요. 등기부등본 보는 법, 전세 보증보험 가입하는 법, 안전한 집 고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모르면 당합니다. 아는 게 힘이에요. 이 영상을 본 여러분은 적어도 전세 사기의 수법을 알게 됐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도 알려주세요. 가족, 친구, 동료에게 공유하세요. 한 사람이라도 더 피해를 막을 수 있다면 이 영상의 가치가 있는 겁니다. 전세 사기는 범죄입니다. 합법적인 강도질이에요. 범인들은 법망을 피해서 교묘하게 돈을 빼앗아 갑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지켜야 해요. 정부 대책을 기다리지 마세요. 내 돈은 내가 지킵니다. 계약 전에 확인하고 의심하고 조사하세요. 귀찮아도 해야 합니다. 나중에 후회하는 것보다 지금 수고하는 게 백 배 낫습니다. 전세금을 잃으면 인생이 무너져요. 직장을 잃고 가정이 깨지고 신용불량자가 됩니다. 그런 비극을 막으려면 지금 행동해야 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전세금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전세 계약 앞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다시 보세요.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하나씩 확인하세요. 모든 조건이 맞을 때만 계약하세요. 하나라도 의심스러우면 과감히 포기하세요. 집은 다른 데도 많습니다. 급할 필요 없어요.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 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 모두가 안전해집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